정말 중요한 이슈를 오늘 같이 공유하고 어, 말씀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신 그 자교모 또 김용준 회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최근에 굉장히 큰 뉴스가 하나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행정부가 유엔 산하 기구와 그 외 육십육 개 기구에서 탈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녹색 기후기금 지씨에프라고 하죠. 송도에 있는데 거기서도 탈퇴를 했고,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것이 단순히 어떤 녹색 환경 관련된 이슈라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그 전 세계 에너지 시장에도 굉장히 큰 파급 효과가 있고, 뉴스가 또 나왔더라고요. 유엔이 운영비가 이제는 고갈될 것이다 라는 뉴스까지 나왔는데, 어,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 그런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사실은 우리가 이 녹색 사기라고 하는 이야기, 이 단어의 핵심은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 악마를 통해서 누군가는 이득을 취하고 있고요. 그 이득을 통해서 비합리적이고 비과학적인 이야기가 너무나 많이 팽배해 있는 이 현실에 어, 제가 조금이나마 이것을 바로잡는 데 일조하고 싶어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크게 두 가지 어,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서 말씀드릴 건데, 제가 이제 기후정음이라는 책은 다들 예상하시다시피 어, 훈민정음의 그 정음입니다. 어, 기후과학의 올바른 소리를 일반 대중분들께 그리고 많은 학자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토론하면서 우리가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이 올바른 과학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라는 취지의 이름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산화탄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어, 이게 신개념의 전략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중국, 어, 중공군에서 쓰는 단어라고 하는데 삼절 전략입니다. 시간축을 공격해서 실제 현대 군사 담론의 신조어로서 고전병법을 활용하는 것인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과거를 지우고 현재를 붕괴시키고 마지막 미래를 빼앗으면 한 국가를 침략할 수 있다, 침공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요 세 가지에 쓰여지는 무기들이 있겠죠. 그 첫 번째 무기가 과거를 지우는 방법은 민족의 역사를 왜곡하거나 지우면 됩니다. 자, 그것이 어떻게 쓰여지고 있죠? 동북공정으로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를 붕괴시키는 것은 현재 국가의 체제를 전복시키는 겁니다. 그것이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지만 그 뿌리는 부정선거입니다. 자, 그러면 미래를 빼앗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한 국가의 과학기술과 국가의 엔진을 붕괴시키면 미래를 빼앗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이고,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앞에 과거와 현재에 대한 전쟁, 이런 전술과 전략은 국민을 깨어내고 진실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어떤 체제가 무너지더라도 다시 바로 세우는데 우리 국내 안에서의 문제 이슈라고 볼 수 있는데, 요 과학기술과 국가의 엔진, 특히 에너지 산업은 전 세계 글로벌 경쟁이 심화되고 있고 다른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기다려주지 않죠.
이 미래를 빼앗기는 이 국가 엔진이 무너졌을 때 우리가 과연 세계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데 지금 너무나 빨리 흘러가고 있는 이 시장에서 우리가 도태되는 건 아닌가 하는 의문을 들 수 있는데 이것에 쓰여지는 무기가 바로 이 탄소 중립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싶으실 수 있는데 이 알이백이라고 하는 Renewable Energy 백 퍼센트는 우리나라의 에너지 시스템을 파괴하는 데 쓰여지는 어젠다고요. 이에스지 경영은 우리나라 기업체를 무너뜨리는 데 쓰여지는 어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 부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먼저 우리나라의 정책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 새롭게 신설된 기후에너지부에서 온실가스 오십삼에서 육십일 퍼센트 감축을 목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약 십구조의 예산을 편성했죠. 그리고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탄녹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여기는 이에스지 경영과 재생에너지 보조금 관련해서 총괄하는 기구입니다. 그리고 녹색 보조금은 역대급으로 증액했습니다. 사십일 점 육 퍼센트를 증액해서 약 삼 조를 넘는 어마어마한 양의 에너지 보조금에 우리 예산이 쓰여질 것이다 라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제 한국은행에서 이런 보고서를 낸 적이 있어요. 매년 영 점 육 퍼센트의 경쟁력 하락이 예상된다. 무엇만으로? 탄소중립 정책 하나만으로. 자, 그리고 부울경 같이, 어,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제조 산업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은 매년 퍼센트의 하락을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철강, 시멘트, 그 다음에 석유화학 부분은 매년 사백조 이상의 비용이 추가적으로 투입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조업과 에너지 부분 전체를 따졌을 땐 천조 원 이상이 우리는 추가적으로 비용을 대야 될 것이다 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선례를 한번 보면 돼요. 실제로 우리나라보다 약 십오에서 이십 년 전부터 탄소 중립을 굉장히 강하게 밀어붙였던 곳이 있죠. 그게 바로 유럽입니다. 자, 유럽의 현 상황은 어떻냐? 지금 현재 그 산업 전기료가 미국은 팔 점 일 센트, 우리나라는 약 십사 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유럽은 탄소 중립 정책으로 인해서 그 비용의 습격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산업 전기료가 네 배 폭등을 했어요. 영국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삼십삼 점 팔 센트고요. 이탈리아, 독일은 이제 삼십 센트로 육박하기 시작합니다. 미국과 비교해서 몇 배예요? 네 배에서 사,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어, 비싼데 과연 이 현재 상황에서 기술 경쟁력, 에너지 경쟁력, 국가 경쟁력을 유럽이 과연 따라올 수 있을까라고, 어, 많은 전문가들이 의문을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십 년간 탄소 삼십 퍼센트 감축을 성공했습니다, 유럽은. 그런데 청구서가 발행이 됐어요. 얼마래요? 사천사백조를 앞으로 이유는 뱉어내야 됩니다. 계속 돈을 뭔가에는 많은 계약과 많은 그 프로젝트에 계속해서 돈을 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녹색의 역설이다. 그리고 실제로 에너지 시스템의 붕괴와 이 산업 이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에이아이 시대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산업의 거의 구할은 에너지 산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 에너지 산업이 완전히 붕괴된 상황에서 과연 이유, 유럽이 에이아이 시대의 산업에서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과연 경쟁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는 이야기들과 현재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탄소 중립이라는 어젠다 안에서 이산화탄소 배출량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조금은 더 정확하게 한번 좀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이 과연 상위 열 개국 탄소 배출 총량, 우리나라가 구 위 정도 합니다. 전 세계 배출량 중에 각 국가별로 상위 열 개국 탄소 배출 총량 중에 중국이 배출하는 양이 얼-, 몇 퍼센트나 될까요? 무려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물론 다른 나라 그 외에 거의 이백여 개 국의 많은 데이터들도 있지만 실제로 이 상위 열 개국의 탄소 배출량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전 세계 배출량에 이렇게 많이 배출하는 중국이 과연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고 있고 중국 탄소 배출량에 대해서는 왜 이야기하지 않는가, 좀 의가, 의아한 부분들이 있어요. 자, 이것의 가장 큰 어떤 이슈라고 할까요? 가 바로 이 파리 기후협약입니다. 실제로 파리 기후협약은 매년 사백이십일조 원의 분담금을 내, 내야 한다고 선진국들이 작년에 이제 의결을 했죠. 그리고 중국은 얼마예요? 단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자, 이것이 자, 과학이라면 이산화탄소 배출로 인해서 정말 지구가 이렇게 위기라고 주장을 해야 된다면 과연 전 세계 사십오 퍼센트의 탄소 배출을 하고 있는 중국이 분담금을 단 한 푼도 내지 않는다는 것은 과학일까요? 정치일까요? 이미 정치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하나만으로도. 그런데 이것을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행정부가 탈퇴를 했죠. 이 분담금 낼 수 없다. 이건 비하, 비과학적이고 이건 너무 정치화되어 있는 어젠다다라는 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유엔 산하 육십육 개국, 유엔 산하는 서른한 개 기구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어, 서른다섯 개의 기구, 그래서 총합이 육십육 개 기구에서 미국이 탈퇴를 한 것인데, 자, 여기에서 약 삼십오 개가 기후 어젠다 핵심 기구입니다.
물론 부분적으로 기후 어젠다에 계속해서 연관이 되어 있는 기구까지 다 하면 한 오십 개 정도로 저희가 판단을 하는데, 정말 기후 어젠다가 핵심 어젠다로 운영되는 기구가 육십육 개 중에 서른다섯 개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번에 미국이 탈퇴한 것은 이 녹색 사기의 돈의 흐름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유엔 본부가 실질적으로 무엇이냐? 이 반기문 사무총장이 계셨었죠. 그리고 유엔 아이피씨씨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한민국의 이 이회성 의장이 계셨습니다. 어, 의장국이라는 표현은 없는데 어쨌든 한국 분께서 의장이셨으니까 대한민국이 의장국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기간 동안 이 두 분이 유엔에 계시는 동안 무엇이 진행되었다? 파리 기후협약과 지속가능 개발과 녹색 기후기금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아이피씨씨 지금까지 육 차 보고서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기후학자들이 이 육 차 보고서에 어마어마한 양의 잘못된 과학 데이터가 너무나 많이 들어있다고 지금 엄청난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 육 차 보고서를 총괄하셨던 분이 이회성 의장이십니다. 자, 이 두 분이 이 녹색 사기라고 하는 이 전체 어젠다에 실질적으로 수장이셨던 분들인데 과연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흘러갈지 저는 굉장히 궁금한데요. 만약에 이 녹색 사기가 정말 전 세계적으로 다 판명이 되고 밝혀진다면 이 두 분이 과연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 저는 의문, 어, 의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녹색 기후 기금도 탈퇴했습니다. 실제로 지씨에프는 연간 약 육천억 정도의 예산을 어, 씁니다. 많은 프로젝트라든가 기후 관련된 어, 어젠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그런데 미국이 약 육조 원 정도의 분담금을 내기로 이미 다 계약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이번에 탈퇴를 통해서 지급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녹색 사기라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이번에 다보스 포럼에서도 이야기하고 작년에 유엔 총회에서도 이야기하고 이번에 경주 에이펙 정상회담에서도 이야기했던 이 녹색 사기에 실제로 자금을 정면으로 차단한 거고요. 이 녹색 이념의 붕괴의 신호탄을 트럼프 대통령이 쏘아 올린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 녹색 사기에 들어가는 자금줄과 어, 모든 프로세스를 다 차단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어떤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냐면 이 녹색 기후 기금에 미국 행정부가 돈을 차단했는데 우리나라 예산으로, 지자체의 예산으로 녹색 기후기금에 지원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닌데 조금 조금씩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그게 정말 잘못된 선택이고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자, 미국이 지금 중국이 배후에 있는 녹색 사기 어젠다의 돈줄을 차단하려고 전 세계 굵직굵직한 기구에서 탈퇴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민국, 자유우방 국가인 대한민국이 거기에 돈을 지원을 한다? 이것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베네수엘라 사건과 비슷한 형태로 가는 길이 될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 부에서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